블로그 쓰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출근 전까지는 1시간 반 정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짧게나마 웨이트 좀 해보려고요. 어차피 오늘 체크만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안 할 겁니다. 그래도 일찍 일어나니까 블로그 쓰고도 이렇게 좀 1시간 반 정도 여유가 있네요. 오늘 블로그 쓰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그동안 제가 이제 rebalancing하는 종목들 그거를 좀 쓰려고 하다 보니까 자주 보면서 쓰니까는 좀 늦어졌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 짧게 아침에 운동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죠. 생각을 바뀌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는 것보다 근지구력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력 운동하는데도 숨이 차갖고 미칠 것 같네요. <laughs> 벌써 4월의 절반이 지났네요. <laughs> 중간 결산을 해야 되네요. 중간 결산 보니까는 지금 58만 원을 소비했습니다. 근데 이 58만 원 중에 35만 원이 월세예요. 그러니까는 23만 원 정도 소비를 했습니다. 근데 23만 원 중에서 거의 18만 원이 기름값입니다. <laughs> 야, 기름값 장난 아니네요. 벌써 18만 원이 기름값인데 제가 지금 원래 주에 한 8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를 써야 되는데 지금 2주 됐는데 벌써 18만 원을 썼으면은 기름값 외에는 진짜 돈을 쓰면 안 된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야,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먹는 거에는 37,000원 썼네요. <laughs> 먹는 것도 이게 37,000원 쓴 게 커피 마신 거거든요. 놀러 가서 동생이랑 또 커피 마시면서 거기다 돈 쓰고, 그 다음에 사람들 만나면서 커피 값을 낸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돈 나간 게 있네요. 그거 말고는 딱히 사용한 게 없습니다. 벌써 4월 절반이 다 돼가는데 60만 원이나 거의 쓴 거죠. 뭔가 줄이고 싶어도 더 이상 줄일 게 없어요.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름값이 낮춰지진 않을 것 같고, 그냥 현 상태로 지금 유지를 계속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기름값 말고는 딱히 줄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기름값을 줄이려면은 놀러를 안 가면 돼요. <laughs> 놀러를 안 가면은 기름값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방법 말고는 지금 뭔가 방법이 없어요. 그거 말고는 드라이빙 레인지 가서 돈 쓴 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커피를 좀 과했네요. <laughs> 커피 지금, 커피 37,000원 나간 게 거의 커피입니다. 커피를 줄여서 37,000원을 더 아끼는 방법밖에 없어요. 기름값 아니면은 기름값을 줄이든가. 답이 없네요. 더 이상 줄이고 싶어도 줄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침으로 라면을 먹었습니다. 식당 이모가 한 분 그만두셨나 봐요. 그래서 인원 수급이 되지 않아. <laughs> 이모님들도 쉬어야 되니까 주말에 쉬는 걸로 해가지고 하기로 했나 봐요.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주말엔 계속 도시락 나올 것 같아요. 아침이 없으니까 이제 라면을 먹은 건데 사실 라면이 먹고 싶기는 했거든요. <laughs> 먹고 싶은 걸 계속 참고 있었는데 야, 이렇게 어쨌든 라면을 먹네요. <laughs> 그럼 오늘 또 점심은 도시락인데 간에 기별도 안 갑니다. <laughs> 이따 브레이크 타임 때 편의점 가서, 앞에 편의점 있거든요. 편의점 가서 뭘 사 먹든가 아니면 저녁에 집에 가면서 뭘 사들고 들어가서 먹든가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뭐야? 퇴근했습니다. 주말에 뜻하지 않게 식당 이모의 부재로 도시락을 먹었는데 너무 안 좋아요. <laughs> 배가 너무 고픕니다. 너무. 주말에 아무래도 이게 이모가 한 명 그만두신 것 같은데 지금 인력난이 심각하다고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또 구인 구직 사이트 들어가서 얼마나 심각한가 봤더니 그렇게 심각한 것 같지는 않아요. 서울 수도권에는 시급 13,000원 올려도 안 된다 이런 사람이 안 구해진다 그러는데 지금 13,000원 여기 이 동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그냥 다 9,500원입니다. <laughs> 지금 최저임금이 9,130원인가? 하여튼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쳐주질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식당 이모가 최소한 몇 개월은 못 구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제가 새벽에 나가는 게 빨리 가면은 거의 5시, 새벽 5시 전에 출근을 하는데, 식당 이모는 제가 항상 출근할 때 보면은 식당에 불이 켜져 있거든요. 그럼 더 일찍 출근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그 시간에 출근해서 일하실 식당 이모 구하는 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동안, 제가 봤을 땐 몇 달입니다. 몇 달 동안은 주말에 이렇게 도시락을 먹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라면을 싸들고 <laughs> 다녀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다음 주, 이번 달 일단 추이를 좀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도시락을 추가로 뭔가 더 싸들고 다닐지, 이게 다이어트에 변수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이어트에는 <laughs> 70kg 안착하는데 일단 목표를 두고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미치겠네요. 출근했습니다. 오늘 땜빵 근무이기 때문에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하는 포지션이에요. <laughs> 아무튼 제가 식당 이모님들 덕분에 이모님이 그만두시는 바람에 구인구직 사이트를 뒤적뒤적 해봤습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을 거라고 지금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투자로 해서 소득을 늘리는 것보다 노동으로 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휴무일마다 간헐적으로 하루짜리 알바가 나오면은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땜빵 근무를 <laughs> 쉴 수 있으니까는 그런 약간 좀 제가 시간적 부담을 덜었다라고 해야 되나? 하루짜리 알바 찾는 그 시간을 던 거죠. 그 시간에 이제 더 뉴스를 보거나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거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땜빵 근무 있는 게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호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구인난 되게 심각하거든요. 일할 사람이 부족하니까는 사실 20, 30대 분들 중에서 딱히 뭐가 없다, 나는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별로 없다, 기술도 없다, 그러신 분들은 <laughs> 지금 이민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서빙만 4년 하면은 영주권 준다 그러고요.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이민자 수를 거의 한 4-5배 늘리나 봐요. 제가 지금 수치가 생각이 안 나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요리나 건축, 인테리어 이쪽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호주 이민 생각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IELTS 6.0 이상이 있어야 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영어도 보지 않습니다. 그냥 서빙 가서 서빙만 해도 4년 동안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서빙만 해도 영주권을 준다라고 하더라고요. 영주권을 돈으로 환산하면 10억입니다. 최소 투자이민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투자이민의 최소 비용이 10억이에요. 근데 그거랑 동등하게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4년, 미국 같은 경우는 나 영어도 못해, 할 수 있는 건 서빙밖에 없어. 근데 가서 4년 일하면 영주권 준대요. 그러면은 10억 번 겁니다. 4년 동안. <laughs> 그렇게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어마어마한 금액이기 때문에 20, 30대 분들한테는 엄청난 지금 기회가 찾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불경기가 이제 앞으로 전망이 될 때는 이런 근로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는 기회도 어마어마하죠. 똑같이 근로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을 거라고, 발생시키는 게 좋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보다 당연히 인건비가 좋은 나라로 가야죠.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인건비가 우리나라보다 세기는 하지만 지금 미국이 한 우리나라 돈으로 15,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서빙하면은 팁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거의 시급으로 따지면은 15,000원이지만 팁까지 받으면은 거의 한 3만원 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호주 같은 경우는 인건비 자체가 우리나라의 2배입니다. 최저임금이 지금 우리나라의 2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도배 하시는 분들이 인원이 너무 없어갖고 일당으로 거의 한 30만 원 정도 받으신가 봐요. 그러면 호주도 지금 똑같거든요. 더군다나 호주는 지금 홍수 때문에 집이 쓸려 내려가갖고 가뜩이나 지금 집이 부족해서 난리였는데 이번에 홍수 때문에 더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호주는 지금 금리 인상도 못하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 건축기술, 인테리어 기술을 가진 사람이 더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지금 국내에서도 도배나 타일 하시는 분들이 일당으로 30만 원 받는다라고 치면은 호주는 거의 한 50만 원, 60만 원 받겠죠. 그래서 그런 건축 인테리어 기술 가지신 분들 아니면은 요리 기술 가지신 분들은 호주 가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지금 같은 때가 아마 천금 같은 기회일 겁니다. 똑같이 인건비로 어차피 소득을 발생시켜야 되는 동일한 조건이라면은, 저 같은 경우도 여기를 택한 게 지금 이렇게 제가 조금만 일찍 나오고 하면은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을 <laughs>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 일이 좋은 게 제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20, 30대 분들은 지금 젊으실 때 이민이라는 기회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을 선택했듯이 돈보다는 그런 더 넓은 기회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고용지표 보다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데 <laughs> 앞으로 불경기가 올 때는 근로소득을 발생시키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는 점. 그리고 혹시나 좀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신 분들은 사실 제가 예전부터 코로나 때 주택을 보지 말고 상가를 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이제 올해부터 코로나 이거 전면 해제한다라고 하니까 상가 수요가 지금 다시 부동산 중에서 주택은 침체지만은 상가는 다시 지금 계속 이제 임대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상가는 지금 계속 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셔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히 나는 주식 잘 몰라 못해 이러시는 분들은 상가 쪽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때보다는 지금 이제 오르기 시작하겠죠, 상가가. 엄한 식당 이모님의 <laughs> 공석이 이렇게 투자의 발상으로 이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열심히 근로소득 원화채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